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북제비를 맡고 있는 장미라고 합니다.
장구제비를 맡고 있는 이화경이고요. 대학 동아리에서 이렇게 접해본 적이 있는데 그러고는 잊어버리고 살다가 친구 소개로 <laughs> 다시 시작하게 되었어요.
친구는 어떻게
저희들 정말 인연인 게 <laughs> 이분의 어머니께서 분야 회장님이셨는데 저를 보고 <laughs> 아무래도 이쪽에 끼가 보여서 저를 픽업을 하셨습니다. 제가 먼저 시작을 하게 됐고 이런 좋은 걸 같이 나누고 싶어서 친구를 같이 데리고 간 그런 상황입니다. 저희들은.
특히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북이 굉장히 강합니다. 이 확 들어오는 이 진동, 막 두근거림, 막 이런 것들로.
악기를 치면서 서로 슬픔을 나누지는 않는 것 같아요. <laughs> 악기를 치면 항상 이 사람이 흥이 나고 이 사람이 흥이 나고 그 흥이 전달되고 그 관중들한테도 전달되고 그런 부분이 끝나고 났을 때 마음이 충분히 충족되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할수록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
즐겁습니다.
상의하셔가지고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?
우리 아까 상의한 거 할까요?
뭐? <laughs> 뭐 있는데? 내 몰래 뭘 했으셔요 지금?
막 이런 거만 준비했는데 이런 건 좀 아닌 것.
아, 준비한 거 있어요?
네, 그거 하는 거 괜찮을 것 같은데요?
뭐 모르는데 나는.
이거 얘기해야죠.
우당탕 우당 우다당 우다당 탕 우다당 우다당 탕 우다당 탕 우다당.
이번에는 마스크를 벗고 촬영을 한다고 하니 사람들의 신명난 그 얼굴들과 소리들을 들으시면서 그런 거에 집중을 해서 보시면은 재밌게 같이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만약에 내년에 행사에 참여할 수 있으면 그때는 마스크 필요 없는 그런 상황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.